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하시기를 빕니다. 시니즌 TV 최경시입니다. 시니즌 TV는 생활정보와 화제의 뉴스를 칼럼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베네수엘라를 흉내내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지난 2013년 남미 반미 좌파의 기수인 우고 차베스가 사망한 지 3년 만에 국가 파산을 맞이했습니다. 2018년 말 기준으로 베네수엘라 부채 총액은 1,512억 900만 달러이며 상기 채권은 2018년에서 2038년까지 20년 동안 갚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경제 악화로 이자율은 원금의 195%에 달하고 있으며 베네수엘라는 6년 넘게 지속된 경제 위기에 대처할 능력을 상실하였고 100만 프로가 넘는 초인플레이션으로 채무불이행 디폴트 금액이 1억 3,100만 불을 초과하는 등 현재 베네수엘라 상황은 세계에서 가장 심각하고 최고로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아주 엉터리 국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베네수엘라를 절대로 닮지 말자는 의미에서 왜 그렇게 되었는지 그간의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너무나 판박이인 나라가 이 지구상에 또 있습니다. 첫 번째, 무상복지 때문입니다. 석유 매장량 세계 1위이며 석유가 베네수엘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80% 이상입니다. 외화 수입이 90%가 석유를 팔아서 먹고 사는 나라였습니다. 산유량은 미국, 사우디아라비아, 러시아 다음으로 세계 4위였습니다. 베네수엘라 국민은 1990년대 이전까지는 매우 풍요롭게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고 차베스라는 인물이 1999년부터 2013년까지 권좌에 있으면서 나라를 완전히 물을 말아먹은 것입니다. 그는 취임하면서 석유 생산 시설을 국영화시키기 시작했고 해외 기업들을 쫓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석유를 팔아서 벌어들인 돈으로 무상의료, 무상교육, 무상주택 등 과감한 무상복지 정책을 단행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상류층에는 세금을 또 올리고 상류층의 반발이 엄청날 수밖에 없죠. 그런데도 그 지지율은 60%를 넘어섰습니다. 그것은 바로 국유화시킨 석유로 벌어들인 돈을 전부 국민들한테 풀었기 때문입니다. 무상복지였었죠.
차베즈 대통령은 정말로 국민의 뜻에 따라 석유 산업으로 발생하는 이익을 경제 성장에는 전혀 투자하지 않았어요. 전부 국민의 요구대로 무상복지에 전부 100% 다 거기에 사용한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입법부라든지 이런 데서 지식 있는 유지들이 목소리가 나왔죠. 이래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바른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차베즈는 바른 말을 하는 이런 그 나라의 엘리트들은 전부 적폐 세력으로 몰아붙였습니다. 어느 나라하고 비슷한 형국입니다. 두 번째, 친중러 정책을 펴면서 반미 정책을 실시를 했습니다. 차베즈 대통령은 미국과의 단결까지 하겠다 라면서 미국의 매우 그냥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차베즈 대통령의 반미 행보를 뭐라고 평가를 했냐면, 야, 정말 자주적이다, 용감하다, 멋있다 라면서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럴수록 차베즈는 더욱 신이 나서 반미 정책을 폈습니다. 2014년부터 석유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하자 석유 수출이 국구의 90%였던 베네수엘라는 직격탄을 맞은 것이죠. 물론 미국은 미국의 반기를 들는 베네수엘라의 석유를 미국이 사줄 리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베네수엘라 정부 및 국영기업들이 외상 매출금을 매각하거나 자산을 담보로 자금을 융통하는 것을 금지 조치시켰습니다. 당연하죠. 자기 나라에 대들면서 반미 정책을 하니까요. 그래서 신규 융자 및 채권 발행을 금지를 시키고 중국 및 러시아 등이 베네수엘라의 천연자원 확보를 목적으로 공유하는 금융 지원을 봉쇄를 했습니다. 전보다 더욱 강화시킨 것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니까 지금 석유도 안 팔리죠. 안 팔리니까 돈이 안 드니까 복지도 줄 수도 없죠. 전기도 끊겼죠. 설상가상으로 복지에 돈을 쓰느라 그동안에 소홀했던 생필품, 식료품 생산 공장이 없어요. 설비가 낙후돼가지고 생산성이 떨어지면서 주민들이 먹을거리도 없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민은 물론 난민도 증가하고 너무 많은 난민들은 어느 나라 누가 받아주겠습니까? 그 난민 어느 뭐 브라질에서 받아주겠습니까? 어디서 받아주겠습니까? 심지어 국경지역인 브라질로 넘어가다가 브라질에서 우리나라로 오지 말아라 라면서 돌을 던져가지고서 돌에 맞아 죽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세 번째로 어줍지 않은 직접 민주주의 흉내를 냈기 때문입니다. 차베즈 대통령은 취임하자마자 국민들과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다며 직접 민주주의를 실천하기 위하여 인터넷 청원 사이트를 운영하며 국민들과 소통하였고, 청원 사이트에서 일정 숫자 이상의 국민들이 요구하는 정책들은 국민의 뜻으로 받아들여 입법부에 압박을 했습니다. 야, 국민이 원한다, 민중이 원한다, 해라, 입법해라, 이런 식으로 압박을 했습니다. 이 소위 걔네들이 말하는 직접 민주주의라는 것입니다. 국민들의 요구에 대하여 반대하는 의원들은 국민의 뜻을 따르지 않는 적폐 세력으로 그냥 몰아붙였습니다. 꼭 어느 나라하고 똑같습니다, 분위기가. 이러한 압박으로 인하여 입법부는 반대 목소리를 낼 수가 없었어요. 국회의원이 있어도 있는 둥 마는 둥. 그래서 입법부도 뭐 그냥 허울뿐인 입법부가 됐었죠. 일부 극성스러운 국민의 뜻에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차베즈 대통령은 임기 말에는 99% 지지율이라는 역대 최고의 지지율을 기록하며 베네수엘라 역사상 가장 국민들에게 많은 지지를 받는 참 이해할 수 없는 영웅스러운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뭐 석유 팔아서 그냥 막 무상으로 막 베푸니까요. 네 번째, 인공지능 정책을 피웠습니다. 이것도 마이너스로 작용했습니다. 차베즈 대통령은 인공지능이 발전하면은 그 인공지능이 언젠간 사람의 일자리를 모두 빼앗아 많은 사람이 실업자가 될 것이라는 것을 이유로 모든 국민들을 대상으로 기본소득제라는 무상복지 정책을 추천했습니다. 차베즈 대통령은 인공지능의 위협에 대비하기 위한 기본소득제 무상복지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서 사람이 먼저다라는 구호를 확산시켰습니다. 이 어느 나라의 사람이 먼저다라는 구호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차베즈 대통령은 기본소득제를 계속해서 시행하기 위해서는 재벌 기업이 더욱더 정부에 협조를 해주어야 한다라고 주장하면서 재벌 기업들을 압박을 했습니다. 이게 오늘날까지도 차베즈 대통령의 사람이 먼저다. 이게 스페인, 얘네들은 스페인 말을 씁니다. 스페인 말로 La gente es lo primero, La gente es lo primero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먼저다라는 구호가 지금도 전 세계에서 사용되고 있는데 이게 그 나라에서 나온 말입니다. 베네수엘라에서. 다음 다섯 번째, 사회주의 정책 때문입니다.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경제 민주화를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베네수엘라 석유 산업을 모두 국유화해달라. 그것이 경제 민주화다. 차베즈 대통령한테 계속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차베즈 대통령은 국민의 뜻에 따라 모든 석유 산업을 국유화시켰습니다. 그래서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석유 산업 재벌들을 처벌해달라고 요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차베즈 대통령은 사법부를 압박해서 석유산업 재벌들을 처벌했습니다. 차베즈 대통령은 국민의 뜻을 따르라고 하면서 사법부를 계속 압박했고, 사법부는 국민의 뜻을 따르기 위해 어떻게든 제명을 만들어서 상류층과 재벌들을 처벌하고 사기업을 국유화시켰습니다. 또한 난민층을 위해 생필품, 식료품의 가격을 동결시켰습니다. 그리고 난민들에게도 혜택을 주겠다고 생필품, 식료품 가격을 동결하여 마트 주인 등 판매자들은 점점 생활고에 시달리면서 마트 상점 주인들은 아예 장사를 접어버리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여섯 번째, 바른 말을 하면 무조건 적폐로 몰아 처단했습니다. 보수 진영이 유가 하락에 대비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석유 산업으로 발생한 이익을 미래를 위해 경제 발전이라든지 좀 비축을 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보수 진영이 재벌들을 옹호한다는 이유로 보수 진영 의원들을 적폐로 몰아서 처벌해달라고 청원을 했고, 차베즈는 국민의 뜻에 따라 사법부를 압박하여 보수 진영 의원들을 적폐로 처벌하도록 강요했습니다. 사법부는 국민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어떻게든 제명을 만들어 반대 목소리를 내는 보수진영 의원들을 처벌했습니다. 덕분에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일을 하지 않고도 중산층의 삶을 즐겼고 지상낙원을 실현하는 듯한 생활을 했습니다. 견디지 못한 베네수엘라 상류층들은 너무 높은 세금에 불만을 품고 부자들은 미국, 유럽 등으로 이민을 가기 시작했고, 너무 높은 세금에 불만을 품은 베네수엘라 기업들은 베네수엘라에서 직원 숫자를 줄이거나 자산을 정리해서 미국, 유럽 등에서 직원 숫자를 늘리거나 투자를 그쪽으로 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상류층들이 해외로 이민 간 후 2010년대 들어 베네수엘라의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10% 수준으로 뚝 떨어졌고, 국민들은 더 많은 무상복지를 요구했지만 무상복지를 더 이상 확대하기 힘들어졌습니다. 상류층들이 이미 다 해외로 빠져나가서 세금을 더 많이 거둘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로 최저임금 인상과 시장경제 개입 때문입니다. 국가의 무상복지에 의존하여 생활하는 것에 익숙했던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최저임금 인상을 요구했습니다. 차베즈는 국민의 요구에 따라 최저임금을 인상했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하여 인건비가 상승했고, 인건비 상승으로 인하여 제품 생산 단가가 상승하면서 엄청난 물가 상승이 뒤따랐습니다. 물가가 비정상적으로 치솟기 시작하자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시장경제 가격 통제를 요구했습니다. 차베즈 대통령은 또 국민의 요구에 따라 사회주의 방식으로 가격 통제를 강행하였습니다.
시장경제의 자율성을 무시하고 정부가 개입하여서 식재료, 가공품, 서비스, 통신료 등 모든 가격을 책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업가들은 제품을 생산하는데 아무리 많은 돈을 투자해도 정부가 책정한 가격대로만 판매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정부가 사회주의 방식으로 가격 통제를 하자 사업장들은 폐업을 하고 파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사회주의식 가격 통제로 인하여 건설업체, 유통업체, 마트, 편의점, 음식점, 옷가게, 통신사 등 모든 사업장이 어쩔 수 없이 폐업을 당해야 했던 것입니다. 결국 베네수엘라의 식량과 생활필수품이 모두 바닥났고 식량 부족으로 인하여 폭동이 반복되는 일상이 계속됐던 것입니다. 여덟 번째로는 분배정책 때문입니다. 베네수엘라 노동자들의 한 달 봉급으로는 계란 두 판 정도 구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성장이 없는 분배 위주의 경제정책은 혹독한 대가를 지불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초근 목표로 근근히 살아가는 것은 물론이고 산간 및 도시지역을 막론하고 식량난에 시달린 빈민들이 닥치는 대로 야생동물을 잡아먹고 버티고 있습니다. 더욱 기가 막힌 것은 군부, 군인들 말하는 것이죠. 군부대가 불쌍한 국민들이 기아와 싸우기보다는 이러한 상황을 이용해서 사적인 축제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군대가 암시장을 운영을 하고 거기에 모든 식료품들, 식품 판매업자들에게 정부가 고시한 가격의 수백 배나 되는 가격으로 판매하여 부정축제를 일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책으로 인하여 천벌을 받았는지 2013년 우고 차베즈 대통령이 암으로 사망을 합니다. 사망을 하니까 부통령인 니콜라스 마두로가, 지금 현재 대통령입니다. 부통령인 니콜라스 마두로가 직무대행을 하다가 선거를 통해 대통령에 취임을 하게 됩니다. 차베스와 마두로는 젊었을 때서부터 공산주의자이고 쿠바 카스트로의 이념적 제자입니다. 두 사람은 조국인 베네수엘라보다 공산국가 쿠바를 더 좋아했습니다. 차베스와 마두로는 쿠바의 지도를 받아 베네수엘라를 운영하면서 정권 유지를 위한 보안, 정보, 수사, 군대까지 쿠바의 전문 인력을 파견받아 핵심 자리에 앉혔습니다. 그러니까 쿠바는 베네수엘라의 기름을 거의 공짜로 얻어 쓰는 대가로 보안요원들을 보내서 마두로 정권을 지켜주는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베네수엘라의 반미 정책과 친쿠바 노선은 남미에서 고립을 자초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남미에서도 고립되지요. 미국하고는 반미 정책 쓰면서 친쿠바를 하죠. 그러니까 저쪽 친중 친러로 노선을 택할 수밖에요.
모든 정치인들은 인기를 얻고 싶어하고 경제성장을 주도하고 싶어합니다. 그들은 장래에 칭송받는 것보다는 현재 지금 당장의 칭찬을 얻는 데 주력합니다. 특히 포퓰리즘을 숭배하는 정치인들은 단기 이득 정책을 선호합니다. 이런 오류의 길이 바로 베네수엘라의 차베스와 지금 마두로가 추구하고 있는 대중영합주의 포퓰리즘 선동인 것입니다. 한 나라의 지도자가 어떠한 사상을 가졌느냐에 따라 국가의 운명이 좌우됨을 우리는 베네수엘라의 경우에서 똑똑히 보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섬뜩할 정도로 우리 대한민국의 현 집권 세력이 추구하는 정책 노선 등이 어쩌면 그렇게 차베스가 쿠바의 카스트로한테 배워서 하던 짓과 똑같은지 정말 끔찍할 정도로 닮지 않았습니까? 정신 바짝 차립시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